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치매가 바로 알츠하이머 치매인데요. 뇌세포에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독성 단백질이 쌓이는 것이 주요 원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베타 아밀로이드는 건강한 사람의 뇌에도 있는데 보통은 단시간에 분해돼서 배출되는 게 정상이거든요. 그런데 이 베타 아밀로이드가 배출되지 않고 계속 쌓이는 거죠. 그럼 뇌에 염증을 유발하고 뇌 신경세포가 빠른 속도로 죽게 되면서 알츠하이머 치매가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뇌에 베타 아밀로이드가 이제 계속 쌓이고 뒤덮이게 되면 뇌 모습에도 변화가 생기는데요. 화면을 보시면 정상 뇌와 달리 알츠하이머 치매 뇌는 좀 이렇게 헐거 보이죠.
네.
뇌세포들이 위축되어서 쪼그라든 모습인데요. 이렇게 치매에 걸리면 뇌 무게도 10%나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치매 같지 않는 치매가 있다는 겁니다.
아니, 치매 같지 않은 치매라는 얘기는 처음 들어봅니다.
치매의 대표 증상하면 대부분 깜빡깜빡하고 잊어버리고 이런 건망증이 심해진다든지 또는 길을 잃어버린 증상을 먼저 떠올리게 되죠. 그런데 전두측두엽 치매라는 그런 치매가 있습니다. 바로 전두엽과 측두엽이 망가지는 건데요. 이 전두측두엽 치매는 상대적으로 기억이 잘 유지가 됩니다. 특히 전두측두엽 치매니까 시공간 기능을 담당하는 두정엽 기능이 망가지지 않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길도 잘 찾고 혼자서 어디든지 갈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전두측두엽 치매는 치매인 걸 눈치채지 못하고 진단이 늦춰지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러면 전두 측두엽 치매는 어떻게 하면 알아차릴 수 있나요?
네, 이 전두측두엽 치매의 두드러지는 특징은요, 전두엽이 망가지니까 고집이 굉장히 세지게 됩니다. 계속 반복적으로 한 가지 행동만 지속적으로 하게 되는 거죠. 실제로 50대 중반의 남자분이 계셨는데요. 얼마나 전화를 많이 하는지 한 달에 전화 요금이 100만 원 이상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족 입장에서는 어디에 계속 연락을 하는지 오해를 할 수 있는 상황이고, 그만하라고 해도 계속 하니까 이제 아드님이 아무래도 이상하다고 병원에 모시고 왔어요. 그런데 검사를 해보니까 전두엽이 망가지는 전두측두엽 치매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은 전화기에 집착을 해서 아무한테나 전화를 하는 거죠.
저 같았어도 이상하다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치매라고는 생각을 못했을 것 같거든요.
네, 또 다른 여성분의 이제 경우가 있는데 이분은 계속 반찬을 만들어서 다른 분들에게 나눠주는 이제 행동을 보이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만하라고 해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기억에 문제가 없더라도 혹시 어떤 행동을 반복적으로 하고 집착하고 이런 증상을 보인다면 치매를 의심해 보는 게 도움이 됩니다.
뇌에 서서히 독성 단백질이 쌓여 생기는 알츠하이머 치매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행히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의 퀴즈. 다음 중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수면 자세는 무엇일까요? 정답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저는 3번 같은데요. 이 목에 여기가 신경이 그 연결돼 있지 않았을까요?
네네.
머리하고.
저는 1번 같아요.
1번.
네, 무릎을 세우면은 피가 밑으로 내려가니까 혈압 순환이 잘 돼서.
아하.
오, 일리가 있는데 그죠?
이 중에 정답이 있을까요?
네, 정답은 2번 옆으로 누운 자세입니다.
오, 나 옆으로 자는데.
우리 뇌에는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뇌 안에 쓰레기 단백질 같은 것들이 쌓이지 않도록 배출하는 일을 하는 기관이 있습니다. 그 기관이 바로 글림프 시스템이라는 건데요. 이 글림프 시스템은 똑바로 누우셨을 때보다 옆으로 누웠을 때 훨씬 더 활성화되고 치매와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의 위험을 낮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 옆으로 주무시게 되면 뇌로 가는 혈류의 흐름이 증가하기 때문에 뇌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
알츠하이머 치매 말고도 뇌혈관에 문제가 생겨서 치매가 오는 경우도 많이 봤어요.
네, 그렇습니다. 뇌혈관에 문제가 생겨도 치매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혈관성 치매라고 하죠. 뇌경색, 뇌출혈 이런 것 같은 뇌혈관 질환에 의해서 혈액 공급에 문제가 생겨서 발생하는 건데요. 알츠하이머 치매와 달리 예고 없이 찾아올 수 있고 또 급격하게 상태가 악화되시는 경우가 흔합니다. 치매 초기부터 한쪽 마비나 시력 상실, 보행 장애 등 큰 신경학적 증상을 동반하기 때문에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과 같은 위험 인자를 가지신 분들은 당장 기억력에 문제가 없더라도 치매의 위험성을 간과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네, 이해를 돕기 위해서 뇌 MRI 사진을 준비해 봤는데요. 정상 뇌와 달리 혈관성 치매 환자의 뇌는 하얗게 변화된 부분이 보이시죠? 네, 이렇게 혈관성 치매에 걸린 분들은 광범위한 백질 변성이 보이거나 또는 뇌출혈의 흔적이 보이게 됩니다.
아.
뇌혈관이 중요한 건 알지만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막막하거든요. 따로 관리법이 있을까요?
뇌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마사지를 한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네, 먼저 허리를 이렇게 꼿꼿이 펴고 고개를 45도 이렇게 이제 들어줍니다. 네, 들어주고 손으로 목을 이렇게 만져보세요. 이렇게 목을 만져보시면 가래떡처럼 도톰하게 만져지는 근육이 있거든요.
네. 예.
이게 바로 목 빗근입니다. 이 근육 뒤쪽으로 경동맥이 올라가는데요. 이 근육이 경직이 되면 경동맥을 누르게 되고 압박을 받게 됩니다.
시원하다.
따라서 목빗근을 위에서 이렇게 아래로 세 군데로 나눠서 주물러 주세요. 위에서 네, 그리고 네, 중간, 그다음에 맨 밑에 이렇게 나눠서 주물러 주시고요. 이 피부만 이렇게 아프다고 살짝 하면 안 되시고요. 이렇게 도톰한 근육 전체를 꾹 이렇게 누르다 보면 점차 근육이 이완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작을 세 번씩 반복을 해주세요. 다음으로는 이 귀 뒤쪽 부분에 목빗근이 시작이 되는 부위가 있거든요. 이 부위를 시계 방향으로 5번, 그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5번 이렇게 마사지 해주는 겁니다. 네, 이렇게 매일 5분만 투자해도 뇌로 가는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 정말 시원합니다, 지금.
야, 이거 잠깐 했다고 또 머리가 확 맑아지는 느낌이 드네요, 그죠?
예.
오.
이 경동맥 마사지를 하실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이미 경동맥이 많이 좁아져 있거나 이게 혈전이 쌓여 있거나 문제가 있는 분들은 경동맥 주변을 눌렀을 때 어지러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증상을 느끼셨을 때는 빨리 병원에 가셔서 경동맥에 혈전이 있는 건 아닌지 확인해 보는 게 좋겠습니다.